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박가영 사무국 인턴 기자. 최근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큰 화제다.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팔월 사일 최신화 방영일자 기준으로 십오 점 팔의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매회 임팩트 있는 에피소드를 풀어내고 있다. 공식 사이트의 드라마 소개란에는 천재적인 두뇌와 자폐 스펙트럼을 동시에 가진 신입 변호사 우영우, 박은빈 분의 대형 로펌 생존기라고 쓰여있다. 드라마를 챙겨보지 않는 사람이라도 주인공 우영우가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있다는 내용은 대부분 알고 있을 것이다. 다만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정확한 진단 기준에 대해서는 드라마를 보는 사람이라도 무지한 경우가 많다. 디에스엠오 자폐 스펙트럼 장애 진단 기준에 따르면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대략적으로 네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자폐 스펙트럼 장애는 첫 번째 여러 분야에 걸쳐 지속적으로 사회적 상호작용과 사회적 의사소통에 대한 문제점이 발견되어야 하고, 두 번째 반복적으로 제한적인 흥미 및 행동이 있어야 하며, 세 번째 발달 초기부터의 증상이 발현되어야 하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러한 증상들 때문에 사회적 혹은 직업적으로 불편감이 있어야 한다. 우영우의 경우 자폐 스펙트럼 장애 중에서도 서번트 증후군이라는 요소가 한 가지 더 추가된 것으로 보여진다. 서번트 증후군이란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지고 있으면서 특정 영역에 대해 천재적인 재능을 보이는 경우를 말한다. 한국 드라마로는 이천십삼 년에 방영했던 굿닥터의 박시훈, 주원분, 이 서번트 증후군에 해당한다. 혹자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다루면서 서번트 증후군인 주인공을 내세우는 것은 자폐의 극히 일부분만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지양해야 한다고 말한다. 장애에 대한 판타지를 심어줄 우려가 있으며 실제 일반적인 장애를 반영하지 못한다는 비판이 있다. 하지만 필자의 생각은 다르다. 물론 서번트 증후군 주인공은 장애에 대한 왜곡된 인식을 심어줄 위험이 있다. 하지만 비록 완벽하지는 않지만 우리 사회의 자폐 스펙트럼 장애에 대한 논의를 불러오고 사람들이 장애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하는 것만으로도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큰 역할을 해낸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크게 흥행했던 자폐 스펙트럼 장애 소재의 드라마는 굿닥터 그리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뿐이다.
물론 이 두 드라마가 모두 서번트 증후군을 가지고 있는 경우를 주인공으로 설정한 것은 사실이지만 드라마 두 개만을 가지고 서번트 증후군만 드라마 소재로 쓴다는 비판을 하기에는 애초에 자폐인을 주인공으로 한 드라마가 많지 않다. 오히려 다양한 시도를 유도하고 더 공개적으로 미디어에서 비추는 장애에 대해 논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한다. 살인, 복수, 불륜, 도박 등 자극적인 소재들은 비판 없이 성행하고 있고 이러한 소재들은 드라마는 드라마일 뿐 현실과는 다르게 봐야 한다는 명목하에 수위를 점점 높이고 있다. 이러한 대한민국 미디어 상황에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만 장애인과 그 현실을 정확하게 픽션적 요소를 전혀 가미하지 않고 반영해야 한다는 지적은 현재 얼마 있지도 않은 장애인을 조명하는 드라마들에 너무나 큰 잣대를 들이미는 과도한 처사가 아닐까.